오픈 시작됩니다. 후반전은 팀전 크루 대 크루의 순위를 완전히 뒤집을 수 바로 더블 스코어 제도입니다. 대결에서 승리하면 두 배의 점수, 크루에게 치명적인 더블패가 적용됩니다. 릴레이 팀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Drop the switch 확인하겠습니다. 카드 오픈. 대결 크루는 6위 크루 팀 오픈. 약자 지목 배틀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3등 총 1승 5패배를 안긴 크루는 다음으로 공동 4위 총 4승 6 약자 지목 배틀의 1등 팀. 첫 대결 국가대항 약자 지목 배틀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미션을 통해 어떤 크루는 살아남고 어떤 크루는 탈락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 국가의 운명을 결정짓게 될 다음 미션, 스트릿우먼 파이터의 시그니처 계급 미션입니다. 미션의 컨셉은 인원별로 안무를 채택한 후 그 안무를 가장 완벽하게 소화할 메인 댄서 선발전을 거치게 됩니다. 메인 댄서가 되지 못한 나머지 댄서들은 모두 백업 댄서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계급별 미션 음서가 되기 위한 30초 안무를 창작 worst 댄서를 지목할 수 있는 메인 댄서의 강력.